예, 퍼드헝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운영자 셋이 레어 에그를 한 번씩 굴리는 그런 깜짝 이벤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자기 거 손 대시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아, 먼저 하면 어떡해요. 자, 굴릴까요? 하나, 둘, 셋.
얍.
어이, 어, 진짜.
아, 나. 아, 불굴의 맛.
어, 어.
이게 뭐예요, 이거? 와, 나 가지고 싶어.
준비됐어요?
녹화.
응. 어, 지금 녹화 중인데? <laughs> 잠깐만, 어떻게 꺼.
음. <laughs>
녹화 시작해요.
예.
자, 퍼드 헝앱 여러분, <laughs> 운영자 셋이 레어 에그를 한 번씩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기 거. 어? <laughs> 이름 말했어.
Telling me the wisdom of a fool won't set you free. But that's the way that it goes, and it's what nobody knows. Well, every day my confusion.